최근 몇 달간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폭등하면서 정부에서 강력한 대출 규제 대책을 내놓은 가운데 큰일이 날 것처럼 뉴스들이 나왔는데요. 전혀 그럴 일이 아닙니다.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우량자산은 폭락 뒤에는 항상 폭등이 뒤따르는 것이 당연한 현상입니다. 부동산 가격은 하락할 것이고 국가를 위해서 그게 맞는 방향이다 라는 정신승리로는 부자가 되지 못합니다. 길게 보면 우량 부동산의 가격은 항상 연평균 팔에서 구 퍼센트씩 상승하는 것입니다. 짧게 봐서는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마을 유튜브 채널 삼 종 세트를 구독해 주시면 누군가에게 작은 영감을 드릴 수 있는 영상을 올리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네, 부자 아빠 되기 마을입니다. 최근 몇 달간 서울의 아파트값이 폭등하고 있다는 뉴스가 연일 쏟아지고 그에 따라 정부에서는 강력한 대출 규제 대책을 내놓기도 했는데요. 뉴스에서는 집값이 폭락할 때 폭락하고 있다고 방송하고 폭등할 때 폭등하고 있다고 방송합니다. 즉, 현 시점의 상황만 실시간으로 전달할 뿐 통시적인 관점에서 분석하거나 전체적인 큰 흐름을 짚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폭락론자 또는 하락론자들이 나와서 부동산 가격이 폭락할 것이라고 얘기하고 그래야 한다고 당위를 부여하고 집값이 조금이라도 오르려고 하면 규제를 퍼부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그런데 입지가 좋은 우량 부동산의 가격은 하락할 리가 만무하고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래서도 안 되고 집값이 오를 때 규제를 퍼부으면 잠시 눌렸다가 더욱 폭등할 뿐입니다. 부동산 가격은 하락할 것이고 국가를 위해서 그게 맞는 방향이다 라는 정신승리로는 부자가 되지 못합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실제 부자가 아닌 하락론자의 말을 들으면서 정신승리를 할 것이 아니라 실제 부자가 된 자산가들의 말을 듣고 따라해야 합니다. 최근 몇 달간 서울의 아파트값이 폭등하고 있다고 큰일이 날 것처럼 뉴스들이 나왔는데요. 전혀 그럴 일이 아닙니다. 서울 및 수도권 주요 지역의 아파트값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엄청나게 폭락했고 지금은 그것을 회복하는 과정일 뿐입니다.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우량자산은 폭락 뒤에는 항상 폭등이 뒤따르는 것이 당연한 현상입니다. 통계자료에서 지난 칠 년간의 서울 및 수도권 아파트 시세 추이를 보면 A 지역부터 E 지역까지 대부분의 지역에서 거의 동일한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가격이 꾸준히 상승하다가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급격히 하락하더니 이천이십사 년 이후 회복세를 보이는 중입니다.
지난 칠 년간 A지역 아파트의 연평균 상승률은 육 점 육 퍼센트, B지역은 육 점 오 퍼센트, C지역은 팔 점 일 퍼센트, D지역은 팔 점 팔 퍼센트, E지역은 구 점 일 퍼센트로 서울 전체적으로는 연평균 약 칠 점 팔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는 서울 및 수도권 주요 지역의 아파트값 상승률에 대한 십 년에서 이십 년간의 통계치인 연평균 팔에서 구 퍼센트와도 거의 일치합니다. 어느 시기에 폭락하거나 폭등하는 것과는 관계없이 길게 보면 우량 부동산의 가격은 항상 연평균 팔에서 구 퍼센트씩 상승하는 것입니다. 또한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에 이어서 전세 가격도 폭등하고 있다고 큰일이 날 것처럼 뉴스들이 나왔는데요. 전혀 그럴 일이 아닙니다. 매매 가격과 마찬가지로 서울 및 수도권 주요 지역의 아파트 전세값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엄청나게 하락했고 지금은 그것을 회복하는 과정일 뿐입니다. 역시 통계자료에서 지난 칠 년간의 서울 및 수도권 아파트 전세값 추이를 보면 A지역부터 E지역까지 대부분의 지역에서 거의 동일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이십 년까지 완만히 상승하다가 이천이십 년 임대차 이 법 시행 이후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급격히 상승한 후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사이에 세계적인 경제위기 및 금리 인상으로 급격히 하락하더니 이천이십사 년 이후 회복세를 보이는 중입니다. 지난 칠 년간 A지역 아파트 전셋값의 연평균 상승률은 삼 점 육 퍼센트, B지역은 오 점 이 퍼센트, C지역은 사 점 오 퍼센트, D지역은 사 점 오 퍼센트, E지역은 삼 점 삼 퍼센트로 서울 전체적으로는 연평균 약 사 점 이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는 서울 및 수도권 주요 지역 아파트의 전셋값 상승률에 대한 십 년에서 이십 년간의 통계치인 연평균 약 오 퍼센트에도 근접해가는 수치입니다. 평균 수치에 맞춰질 때까지 전셋값은 더 올라갈 것입니다. 어느 시기에 폭락하거나 폭등하는 것과는 관계없이 길게 보면 우량 부동산의 전셋값은 항상 연평균 약 오 퍼센트씩, 다시 말해 계약 기간이 돌아오는 이 년마다 약 십 퍼센트씩 상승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전에 언급한 서울 및 수도권 주요 지역 아파트의 매매 가격 상승률이 연평균 팔에서 구 퍼센트라는 점, 그리고 방금 언급한 서울 및 수도권 주요 지역 아파트의 전세가격 상승률이 연평균 약 오 퍼센트, 이 년마다 약 십 퍼센트라는 점을 머릿속에 기억해야 합니다. 어느 시점에 폭락하거나 폭등하는 것과는 관계없이 십 년에서 이십 년간 길게 보면 항상 이 숫자에 수렴합니다.
이렇게 길게 보는 관점을 확실히 체득해야만 현 시점의 뉴스, 현 시점의 가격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부자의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집을 구입하든 전세를 살든 가정의 어떤 경제적 행위를 선택할 때 이것을 알고 선택해야 합니다. 짧게 봐서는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네, 오늘은 최근 몇 달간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폭등하면서 정부에서 강력한 대출 규제 대책을 내놓은 가운데 부자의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자산 가격의 등락을 짧은 기간으로 보지 말고 최소한 십 년, 이십 년 단위로 길게 보는 시각을 반드시 갖춰야 한다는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자산 투자를 할 때 반드시 부동산과 주식 둘 다 해야 하는 이유에 관해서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부자 아빠, 부자 엄마가 되고 싶어하는 모든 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가시죠.